트로트 가수 임영웅 씨가 유튜브 라이브 도중 여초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하는 특정 용어를 사용해 남성 비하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절대로 저는 양성을 편가르는 것을 원하지도 않고 누군가의 편을 들을 생각은 전혀 없음을 밝힙니다. 이를 참고하시어 영상 시청 바랍니다. 일단 이 이야기의 시작은 지난 유월 십육일 임영웅 씨의 라이브 방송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생일을 맞이하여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그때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참도록 하겠다. 나도 몸이 근질근질하고 마음이 드릉드릉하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이 바로 일부 여초 커뮤니티에서 남성들을 비하하는 목적으로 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왜 같은 남자인 임영웅 씨가 이런 얘기를 쓴 것이냐면서 많은 어머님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하고 있는데 해당 어머님들의 아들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임영웅 씨를 좋아하지 말라면서 임영웅 씨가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어머니에게 말하고 싶은 심정이라는 댓글이 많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는 드릉드릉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인 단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문제화 시킬 필요가 있느냐라는 의견도 적지 않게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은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 따르면 크게 자주 울리는 소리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도 크고 울리는 소리 혹은 코를 고는 소리 정도로 쓰고 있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자신의 마음이 굉장히 흥분이 되며 기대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드릉드릉이란 단어를 사용하냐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개인적인 차원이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누군가는 그 표현을 그런 의미로 쓰지 않겠지만 누군가는 그 표현을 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임영웅 씨가 그런 표현을 의도를 갖고 썼냐를 놓고 얘기하자면 꼭 그렇게만 볼 수 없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다수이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의견이 나오냐면 몇몇 연예인들이 특정 이념이나 특정 성별을 옹호하는 커뮤니티에서 쓰는 단어를 잘못 썼다가 대중들에게 욕을 먹고 사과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예는 다시 해당 연예인이 거론되어 주객이 전도될 수 있으니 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구분을 지을 필요가 있습니다. 몇몇 표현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그런 표현을 이런 식으로 쓴다는 것을 사람들이 아예 모르면 굳이 그런 표현을 갖다가 쓰지 않을 만한 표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은 일반적으로 쓰이는 표준어 중에 하나이고 그 표준어를 그대로 임영웅 씨의 얘기에 접목시켰을 때 의미가 안 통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임영웅 씨의 표현은 그 드릉드릉 얘기를 넣어도 정말 단순히 본인의 마음이 그런 마음을 겪고 있다는 심리 상태를 얘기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임영웅 씨가 해당 표현을 일부러 의도적인 표현으로 남성 혐오적인 의도를 갖고서 썼냐라고 했을 때 그렇게 보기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남성인데 굳이 본인이 남성을 비하하는 뉘앙스를 풍기는 이 표현을 일부러 썼을까요? 의도적으로라도 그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었다면 피하지 않았을까요? 임영웅 씨가 심지어 남성인데 남성 비하적 표현을 썼다 생각하기에는 그리 타당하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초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런 발언을 비판에 나섰습니다. 드릉드릉의 사전적 의미는 크고 요란하게 자꾸 울리는 소리이지만 일부 여초 커뮤니티에서 안달난 상태라는 남성 혐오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남초 커뮤니티에서 한 누리꾼은 어머니한테 임영웅 불매하라고 하고 싶다며 아들 성별을 무시하는 발언을 썼다. 어르신들은 양성 갈등 문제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뭐라 말해야 할지 고민된다고 적기도 했습니다.
다른 누리꾼들은 임영웅이 성역이냐 실수라고 해도 조롱할 때 쓰이는 단어를 쓰면 논란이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임영웅 씨 팬들은 이게 페미니스트 용어인지도 몰랐다며 요즘 젊은 친구들 사는 게 힘들까? 왜 의미 없는 혐오에 얽매여서 서로 미워하고 단어 하나에 온갖 의미 부여를 해서 서로 괴롭히고 있는지 참 속상하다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다른 사람 미워하는데 에너지 쓰지 말라. 그럴 시간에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걸 찾아가라. 세상을 혐오의 눈으로 보며 싸울 생각만 하지 말고 뭐든 사랑의 눈으로 보는 연습을 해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임영웅 씨가 그 표현을 알고 의도적으로 남성을 비하하기 위해서 그 표현을 썼다고 하면 잘못됐다 할 수 있겠지만 그런 의도가 과연 지금 보이는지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표현을 임영웅 씨가 모르고 썼다 하면은 모르는 게 과연 잘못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사실 이 기사가 나온 다음에 댓글을 보면 이 드릉드릉 안에 그런 의미가 있는지 몰랐다는 표현이 다수입니다. 저 역시 드릉드릉 안에 그런 의미가 내포돼 있다는 거는 전혀 몰랐습니다. 이번 논란이 불거진 다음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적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멀쩡하게 사전에 있고 일반인들도 예능 자막으로도 수년 전부터 잘 쓰는 것들을 악용한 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밖에 정상인들이 원래 쓰는 단어가 무슨 상관이냐면서 임영웅이 자기 자신을 염두하고 쓴 것이겠냐 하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즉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입니다. 임영웅 씨 역시 남성인데 스스로 자기를 비하하려고 그 단어를 일부러 썼겠냐는 겁니다. 결국 본연의 의미를 혐오적으로 사용하는 일부 사람들이 이상하게 만들어버린 것으로 잘못 없는 피해자가 발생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임영웅 씨가 그런 혐오적인 의미의 용어로 쓴 게 아니라 객관적인 사전적 의미로 사용을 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자유롭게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 씨가 유튜브 라이브 도중 여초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하는 특정 용어를 사용해 남성 비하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절대로 저는 양성을 편가르는 것을 원하지도 않고 누군가의 편을 들을 생각은 전혀 없음을 밝힙니다. 이를 참고하시어 영상 시청 바랍니다. 일단 이 이야기의 시작은 지난 유월 십육일 임영웅 씨의 라이브 방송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생일을 맞이하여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그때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참도록 하겠다. 나도 몸이 근질근질하고 마음이 드릉드릉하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이 바로 일부 여초 커뮤니티에서 남성들을 비하하는 목적으로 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왜 같은 남자인 임영웅 씨가 이런 얘기를 쓴 것이냐면서 많은 어머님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하고 있는데 해당 어머님들의 아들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임영웅 씨를 좋아하지 말라면서 임영웅 씨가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어머니에게 말하고 싶은 심정이라는 댓글이 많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는 드릉드릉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인 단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문제화 시킬 필요가 있느냐라는 의견도 적지 않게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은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 따르면 크게 자주 울리는 소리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도 크고 울리는 소리 혹은 코를 고는 소리 정도로 쓰고 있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자신의 마음이 굉장히 흥분이 되며 기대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드릉드릉이란 단어를 사용하냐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개인적인 차원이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누군가는 그 표현을 그런 의미로 쓰지 않겠지만 누군가는 그 표현을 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임영웅 씨가 그런 표현을 의도를 갖고 썼냐를 놓고 얘기하자면 꼭 그렇게만 볼 수 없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다수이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의견이 나오냐면 몇몇 연예인들이 특정 이념이나 특정 성별을 옹호하는 커뮤니티에서 쓰는 단어를 잘못 썼다가 대중들에게 욕을 먹고 사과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예는 다시 해당 연예인이 거론되어 주객이 전도될 수 있으니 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구분을 지을 필요가 있습니다. 몇몇 표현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그런 표현을 이런 식으로 쓴다는 것을 사람들이 아예 모르면 굳이 그런 표현을 갖다가 쓰지 않을 만한 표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드릉드릉이라는 표현은 일반적으로 쓰이는 표준어 중에 하나이고 그 표준어를 그대로 임영웅 씨의 얘기에 접목시켰을 때 의미가 안 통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임영웅 씨의 표현은 그 드릉드릉 얘기를 넣어도 정말 단순히 본인의 마음이 그런 마음을 겪고 있다는 심리 상태를 얘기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임영웅 씨가 해당 표현을 일부러 의도적인 표현으로 남성 혐오적인 의도를 갖고서 썼냐라고 했을 때 그렇게 보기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남성인데 굳이 본인이 남성을 비하하는 뉘앙스를 풍기는 이 표현을 일부러 썼을까요? 의도적으로라도 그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었다면 피하지 않았을까요? 임영웅 씨가 심지어 남성인데 남성 비하적 표현을 썼다 생각하기에는 그리 타당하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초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런 발언을 비판에 나섰습니다. 드릉드릉의 사전적 의미는 크고 요란하게 자꾸 울리는 소리이지만 일부 여초 커뮤니티에서 안달난 상태라는 남성 혐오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남초 커뮤니티에서 한 누리꾼은 어머니한테 임영웅 불매하라고 하고 싶다며 아들 성별을 무시하는 발언을 썼다. 어르신들은 양성 갈등 문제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뭐라 말해야 할지 고민된다고 적기도 했습니다. 다른 누리꾼들은 임영웅이 성역이냐 실수라고 해도 조롱할 때 쓰이는 단어를 쓰면 논란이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임영웅 씨 팬들은 이게 페미니스트 용어인지도 몰랐다며 요즘 젊은 친구들 사는 게 힘들까? 왜 의미 없는 혐오에 얽매여서 서로 미워하고 단어 하나에 온갖 의미 부여를 해서 서로 괴롭히고 있는지 참 속상하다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다른 사람 미워하는데 에너지 쓰지 말라. 그럴 시간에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걸 찾아가라. 세상을 혐오의 눈으로 보며 싸울 생각만 하지 말고 뭐든 사랑의 눈으로 보는 연습을 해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임영웅 씨가 그 표현을 알고 의도적으로 남성을 비하하기 위해서 그 표현을 썼다고 하면 잘못됐다 할 수 있겠지만 그런 의도가 과연 지금 보이는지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표현을 임영웅 씨가 모르고 썼다 하면은 모르는 게 과연 잘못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사실 이 기사가 나온 다음에 댓글을 보면 이 드릉드릉 안에 그런 의미가 있는지 몰랐다는 표현이 다수입니다. 저 역시 드릉드릉 안에 그런 의미가 내포돼 있다는 거는 전혀 몰랐습니다. 이번 논란이 불거진 다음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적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멀쩡하게 사전에 있고 일반인들도 예능 자막으로도 수년 전부터 잘 쓰는 것들을 악용한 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밖에 정상인들이 원래 쓰는 단어가 무슨 상관이냐면서 임영웅이 자기 자신을 염두하고 쓴 것이겠냐 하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즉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입니다. 임영웅 씨 역시 남성인데 스스로 자기를 비하하려고 그 단어를 일부러 썼겠냐는 겁니다. 결국 본연의 의미를 혐오적으로 사용하는 일부 사람들이 이상하게 만들어버린 것으로 잘못 없는 피해자가 발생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임영웅 씨가 그런 혐오적인 의미의 용어로 쓴 게 아니라 객관적인 사전적 의미로 사용을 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자유롭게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